오늘은 이브를 한번 플레이 해볼 거예요. 예, 그 유명한 공포게임 이브. 정오가 좀 지난 무렵 회색빛 하늘 안에 이브와 이브의 부모님은 미술관으로 향했습니다. 잊은 건 없니, 이브? 그래, 손수건을 챙겼니? 그 생일날 준 거 말이야. 주머니 속에 잘 챙겨두렴. 잃어보지 않게 말이야. 자, 도착했다. 이브는 미술관이 처음이지? 오늘 보러 온 것은 게르네 사람의 전람회인데 그 말고도 조각이라던가 여러 가지 재밌는 작품이 있으니까 분명 이브에게도 재밌을 거라고 생각해. 접사로 가볼까? 그치, 나중에 팜플렛도 가져가겠구나. 이게 맞나? 원래 저기로 가지 않아요? 다시, 다시, 다시. 다 읽었으니까. 빨리, 빨리, 빨리. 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원래 이게 맞나요? 아니야. 그래, 여기였어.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부모님이 있었는데 위에 올라가서 어떤 곳에 올라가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에서 뭐 어떤 사람들한테 다 이야기하고, 와 깜짝아, 이런 게 있었네? 와, 깜짝아. 그리고 여기서 이걸 이거라.
이리 오련 이브. 또 한번 클릭해볼까? 아래로 내려오는 이브 비밀의 장소를 알려줄게. 아래? 아래라면 여기. 여기? 예, 열리지 않고. 저장하고. 악이 없는 몰라. 어서오세요 캐럴의 세계. 오늘 개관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방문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 여기겠지? 오, 문양의 물고기. 세이브하고 여기로 들어가볼까? 여기 잠겨있어. 그럼 저기가 있단 말인데. <clears throat> 용암과 물의 세계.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꽃병에 장미꽃이 꽂혀 있다. 가져가야지. 잠시만. 잠시만. 아, 잘못했다. 뭐 장미꽃을 손에 넣었죠? 이게 체력인가? 이게 체력일 거야. 이렇게 하면 저장해야 되는 거 맞죠? 아닌가? 문이 잠겨있어. 이리온, 이리온, 이리온. 오, 밀어졌다. 그 장미가 이럴 때도 그대도 떨어져 있다. 반열쇠 얻었다. 우와, 깜짝아. 우와, 돌려줘, 돌려줘, 돌려줘. 우와, 깜짝아. 오, 깜짝아.
세이브. 세이브. 안녕히 사용했다. 응? 내 그림 너무 멋져. 내 그림 보고 싶은데 좀 멀리 있어. 부양벌레 그림이 걸려있다. 벌 그림이 걸려있다. 나비 그림이 걸려있다. 거미 그림이 걸려있다. 개미 그림을 찾아야겠지? 스토리상. 테두리의 주의. 테두리? 우와, 깜짝아. 여기로 가야겠다. 개미 그림이다. 개미 그림 걸려있다. 이렇게. 개미한테 우선 줘야겠지? 개미야. 역시 맞죠? 애벌레. 좋아하는 거죠? 프롤로그. 제1장. 제2장. 최종장. 여기서 애벌레 좀 크고 번데기, 나비. 뭐지? 이렇게. 왜? 잠시만. 무서워. 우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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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와, 우와. 우와, 떨어졌다. 깜짝아. 깜짝아. 예, 여기서 1화를 마치겠습니다. 예, 끝.